오늘 말씀은 전도서 2장 18절부터 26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해 아래서 내가 한 모든 수고를 미워하였노니 이는 내 뒤에 이을 이에게 남겨주게 됨이라. 그 사람이 지혜자일지 우매자일지야 누가 알냐마는 내가 해 아래서 내 지혜를 다하여 수고한 모든 결과를 그가 다 관리하리니 이것도 헛되도다. 이러므로 내가 해 아래서 한 모든 수고에 대하여 내가 내 마음에 실망하였도다. 어떤 사람은 그 지혜와 지식과 재주를 다하여 수고하였어도 그가 얻은 것을 수고하지 아니한 자에게 그의 몫으로 넘겨주리니 이것도 헛된 것이며 큰 악이로다. 사람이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수고와 마음에 애쓰는 것이 무슨 소득이 있으랴. 일평생에 근심하며 수고하는 것이 슬픔뿐이라. 그의 마음이 밤에도 쉬지 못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것보다 그의 마음을 더 기쁘게 하는 것은 없나니 내가 이것도 본즉 하나님 손에서 나오는 것이로다. 아, 먹고 즐기는 일을 누가 나보다 더 해 보았으랴. 하나님은 그가 기뻐하시는 자에게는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시나 죄인에게는 노고를 주시고 그가 모아 쌓게 하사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에게 그가 주게 하시지만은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아멘. 오늘 말씀은 솔로몬이 육체적 물질적 욕망과 지혜를 추구하면서 모든 낙을 누려보았으나 이것도 헛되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은 기쁜 소식입니다. 왜 복음이 우리에게 기쁜 소식이 됩니까? 참 인생이시며 참 생명이시며 참 의미가 되시며 참 삶을 사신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고 같이 교제하고 같이 동행할 때 우리 인생도 허무해지지 않고 참 행복과 참 의미를 누리는 삶이 될 수 있다는 소식이기 때문에 기쁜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노력하고 애를 써도 죄인이기에 우리 자신으로 안에서는 참 행복과 참 의미를 얻을 수 없으며 오직 하나님의 아들로서 인간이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영으로 오셔서 참 존재와 새 존재가 되어 주셔서 인생의 참 의미를 만들어 주시고 영원한 기쁨을 만들어 주시고 누리게 해 주시겠다는 소식이기 때문에 기쁜 소식이 됩니다. 우리 인생은 죄인이기에 하나님 보시기에는 껍데기입니다. 참 인생이 되시는 예수님께서 껍데기인 우리에 들어와 알곡이 되어 주셔야만 우리는 참 의미와 참 행복을 누리게 되기 때문입니다.
우선 솔로몬은 인생의 낙을 누리려고 지혜를 가지고 물질적인 사업과 육체적인 쾌락을 누려보았으나 이것도 헛되다고 고백합니다. 솔로몬은 이제 자신이 원하는 낙을 모두 누려보자고 결심합니다. 마음이 선하다고 생각하는 것들, 사람들이 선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경험해 보겠다고 다짐합니다. 사람들이 추구하는 선한 것을 또 지혜를 가지고 추구합니다. 지혜를 가지고 사업을 확장시켜서 물질적인 부를 이루어냅니다. 엄청난 사업 확장과 물질적인 부와 수많은 노비와 첩첩을 두고 멋지게 살아갑니다. 그리고 마음이 원하는 대로 쾌락을 추구하고 기쁘게 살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노력과 누림은 자신의 정당한 몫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나 이것도 헛되고 바람잡는 것이라고 합니다. 지혜롭게 살아도 구원받을 수는 없으며 물질적인 부가 오히려 자신의 노예로 만들고 쾌락조차도 잠시뿐이며 결국은 괴로운 인생임을 깨닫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자신만을 위하는 사업과 쾌락은 세속적인 부자일 뿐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인생의 행복은 자신만을 위해 추구하고 즐기면 절대로 오지 않습니다. 채워지지 않는 죄의 욕망 때문입니다. 더 괴로운 인생일 뿐입니다. 참 행복이신 예수님으로 채울 때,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서 자신의 삶을 나눌 때, 거기에 참 행복과 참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지혜를 가지고 더 나은 인생을 만들고자 하지만 결국은 어리석은 자와 같이 다가오는 죽음을 맞이하고 지혜로운 수고가 항상 자신에게 유익되지 않기 때문에 이것도 헛되다고 고백합니다. 이제 솔로몬은 지혜로운 인생을 살아보려고 합니다. 그러나 자신의 지혜로 모든 미래를 알지 못하고 지혜로운 수고가 항상 자신에게 다 유익이 되는 것이 아니라고 고백합니다. 지혜가 분명 어리석음보단 낫지만 지혜는 구원을 주지 못하고 교만한 지혜가 되어서 교묘한 악을 행할 수 있기에 결국은 어리석은 자와 동일하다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지혜로운 자의 일은 괴로움만 더하고 지혜자의 모든 수고를 후세대가 가져가니 헛되다고 합니다. 자신이 수고한 모든 지식, 지혜, 재주를 수고하지 않는 자에게 다 넘겨주니 헛되고 악하다고 고백을 합니다.
결국 일평생 수고하고 마음을 써도 슬픔이요 허무한 것뿐입니다. 자신만을 위한 지혜나 지식은 세속적 지혜자이기 때문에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참 지혜자이신 예수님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고 이웃을 위해서 지혜를 사용할 때 의미 있는 인생이 된다고, 참 행복한 인생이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결국 인생은 하나님의 선물로 하나님을 믿고 자족하는 삶이 의미가 있고 기쁨을 주는 삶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인생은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부와 권세와 쾌락과 지식을 주시는 하나님 안에서 자족하며 감사하며 그분의 뜻대로 주어진 모든 것을 같이 이웃을 위해서 나누는 인생이 값진 삶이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원하시는 사람에게 모든 것을 주시기에 그 안에서 자족하고 감사하는 삶이 인생의 가장 행복한 삶이라고 주장합니다. 인생은 정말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참 선물은 예수님이십니다. 가장 행복하고 의미 있는 인생이 되는 비결은 예수님으로 우리 마음을 채우고 그분 말씀 앞에 순종할 때, 그분의 뜻대로 살아갈 때, 그분의 음성을 들으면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때 예수님께서 목자가 되어주셔서 멋진 의미 있는 삶을 만들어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0장 9절에서 10절에 보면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예수님이 참 선물이요, 우리의 참 의미요, 참 행복이요, 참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구세주가 되는 것입니다. 영혼의 구원뿐만 아니라 우리 인생의 삶도 구원해 주시는 그런 분이심을, 그런 예수님을 믿고 순종하셔서 예수님이 주시는 모든 기업과 축복을 누리시는 우리 예수목장교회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인생의 참 선물이시며 우리의 참 행복이시며 참 의미가 되시는 예수님을 우리 안에 모시고 그분의 음성을 들으며 그 음성 앞에 순종하는 삶을 삶으로 예수님이 주시는 기업과 모든 축복들을 누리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